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프로 서비스 실시간 시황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 서비스에서는 실시간 속보 데이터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에 필요한 내용들 시간 절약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은 준비해서 투자하시는데 어려움 없이 전달드리고 있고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한 달에 육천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으니 유튜브 영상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프로 서비스에서는 최근에 트럼프의 내용을 집중적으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하실 분들 어, 참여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 서비스 제공드린 자료 한번 보시면 이불 큰손 매매 동향 보시면 아마존이 빅테크 중에 특징적으로 큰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이 동결이 지금 일월과 삼월이 증가해주고 있고 인하의 확률이 떨어지게 되면서 현재 동결과 인하의 갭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 현재 시장에서는 좀 실망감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높다. 이 부분 이렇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에스앤피 오백 주봉 흐름 한번 보실게요. 지금 오 년 동안의 흐름을 한번 잠시 보시면 증시가 상승했었던 이 세 번의 흐름을 보면 이십 년도 코로나 유동성 장세, 이십사 년 에이아이 반도체 주도 장세, 이십오 년 트럼프 상승세로서 지금까지 한 약 세 번의 상승장을 맞이를 했던 것 같습니다. 거꾸로 하락했었던 구간, 이십이 년 금리 인상 제도적 변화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이십삼 년도 에이아이 거품이 터지면서 십 퍼센트 정도 육 개월 동안 빠졌고, 이십오 년 관세 발표가 진행되면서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하락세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가 주요된 키워드가 금리 인하, 중간 선거를 좀 손꼽아야 될 것 같은데요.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금리 인하에 대한 실망감, 그리고 중간 선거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이십육 년도 상반기 또는 상반기 넘어갈 때 좀 조심해야 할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현재 상단에 좀 닿았습니다. 이 상단은 이 지지로서 저항을 많이, 아니죠. 지지로서 추세로 지지받고 올라갔었던 반등을 해줬었던 추세선을 복사해서 위로 붙여놨을 경우에 그 상단에 나온 부분들이고, 거래량이 들어와서 상단에 붙었고 추가적인 상승 랠리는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추가적인 랠리는 있을 것 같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좀 부담스러운 어, 좀 자리다. 어, 조금 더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 갈 수는 있겠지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위에서 큰 비중을 싣는다? 좀 부담이 될 것 같고요. 진짜 확실히 우리가 부담 없이 크게 비중을 실어야 될 자리는 어딘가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추세선 하단에서 지금 네 번, 다섯 번 지지를 받았었던 전고점에서 약 십팔 퍼센트 빠진 구간이나 아니면 그 전에 전고점 자리인 전고점에서 십 퍼센트 정도 빠진 일 번 자리 또는 이 번 자리에서는 적절하게 극도공포적으로 비중을 실어서 매수한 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런 순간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어, 최소한에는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실지 않을까. 그건 레버리지 끼니까 저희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의 안정적인 수익률을 싸게 잘 사서 엉덩이 무겁게 가는 게 어, 일반적인 우리가 투자하는 스타일이고, 그리고 최대 수익률을 얻기 위해서라면 좀 인내심이 필요한 순간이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육 년도 상반기의 계획은 이런 자리가 오기 전까지는 어떠한 매매, 어떠한 비중을 실어서 시작하는 프로젝트는 잘 진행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 개인 빅테크 개별 종목들 중에서 적절한 자리가 왔을 경우에는 거치식으로 좀 매수할 수는 있겠지만 프로젝트 형식으로는 어, 이 자리가 오기 전까지는 계속 관망하고 준비하고 어, 현금을 마련할 어, 생각이다. 이 정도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투자는 참고 정도 부탁드리고요. 인베이스닷컴 이천이십육 년도 투자의 해입니다. 새해 맞이 특가 세일 칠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갑니다. 어, 이천이십육 년도 중간선거가 있고 금리 인하기가 진행이 되면서 이 실망감으로써 매우 변동성이 클 거라 생각이 들어요. 이 변동성 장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의 펀더멘탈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펀더멘탈을 지켜주는 것이 인베이스닷컴 프로플러스에서 막대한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시간 전략이 되고 이 종목을, 이 지수를 끌고 갈 수 있는 무거운 엉덩이의 힘이 발생되기 때문에 매우 저도 사용하고 있지만 도움된다 좀 생각이 들고 있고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 어, 참고하셔서 유튜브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해 주신 가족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계좌 상황 보시죠. 네, 계좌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네, 뭐 장기 중기는 그런 변동은 없었어요. 변화는 없었어요. 한 가지 프로젝트 계좌에서 유에스디와 에프엔지유 변화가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네, 물량을 절반씩 덜어내서 좀 퉁을 쳤습니다. 근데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금요일날 에프엔지유와 유에스디를 각각 절반씩 이렇게 퉁을 치면서 약 이만 원 정도 수익 보고 나왔고요. 좀 현금 관리가 좀 필요하다 생각이 들어서 현금 비중을 좀 늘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유에스디, 에프비엘, 에프엔지유 천천천 이렇게 삼천씩 좀 운용하고 있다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떨어지더라도 이 현금을 가지고 다시 사면 된다는 마인드로 현재는 바라보고 있고, 거치 계좌도 좀 변동사항이 있었어요. 저 기존에 테슬라 물렸었던 물량과 그리고 테슬라 그 추세 하단에서 비중을 실어서 매수했었던 티에스엘티와 함께 또 퉁을 치게 되면서 현금 발현을 했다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티에스엘엘, 엔비디엘, 매튜는 이 정도 수익권을 유지해주고 있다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금요일날 좀 현금 비중 관리로 좀 분할 매도 좀 비중을 좀 덜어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비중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주식 비중 팔십 퍼센트, 현금 비중 이십 퍼센트로 팔 대 이 비중 유지해주고 있고요. 주식이 약 이억 육천, 현금이 육천오백 정도 하면서 총 자산 삼억 삼천 정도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겸손히 공부하고 준비하면서 기회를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간단히 보이시죠? 다우 같은 경우는 일봉상 이러한 후군형 장대음봉이 길게 나와서 걱정을 했지만 다행히 오일선을 지켜고 양봉 위로 올라왔 걸 확인할 수가 있으셨어요. 다우에게 현재 중요한 거는 이 장대 음봉 중간선 사백구십이 달러 지켜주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장대 양봉 윗선과 장대 음봉 중간선 사백구십이 지지가 매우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고요. 한 주간 흐름을 돌이켜 봤을 때 다우 같은 경우는 좀 순환매가 좀 일어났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큐큐큐 스파이가 좀 빠지고 다우 쪽으로 특히나 금융주라든지 석유주 전통산업들이 다우를 좀 이끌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에 매물대가 많이 없어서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일정들이 많이 나와서 좀 영향력이 좀 발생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스파이 한번 보시면 스파이는 먼저 주봉 한번 보실게요. 현재 주봉 같은 경우는 상단에 다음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앞전에 보셨던 에스앤피 오백과 같이 상단에 닿아서 부담된다는 말씀을 계속 드렸었는데 현재 지금 상단에서 살짝 밑꼬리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 파월 간에도 신경전이 일어난 것 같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의 차익 매물이라든지 하락세가 일어나고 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맞습니다. 이 추세가 이탈되지 않는 거, 오일선을 지켜주는지, 이 장대양봉 윗선 육백팔십삼 달러 직접 지지받아주는지 이 부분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정배열로 흐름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랠리는 보일 수 있겠다. 추가적인 랠리를 보여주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맞습니다. 이 상단을 어떤 식으로 돌파를 해줄 것인지가 이번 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일봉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스파이 일봉입니다. 일봉이 살짝 네, 여기 세기형에서 상단 부분에 좀 윗꼬리가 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이 저항 매물을 정말 어렵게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좀 지지받고 갈 가능성도 보일 수 있겠지만 이 상단 육백구십사 달러를 돌파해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스파이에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고, 그래서 정배열로는 계속 버텨주는 의지는 계속 보여줄 수 있다. 그러나 한 가지 제가 눈에 띄는 게 이때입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마무리되고 삼월 맞이할 때쯤 이때도 이런 세기로 진행이 되다가 추세가 이탈되고 이런 오일선 아래로 장대음봉이 길게 나오고, 그냥 나오는 게 아니죠. 장대음봉이 나오는데 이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추세를 강력히 깨는 이 모습이 나오는지 않는 것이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가 가장 현재 수준에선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뒤로 한 방에 터지자마자 여기 쭉 빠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럴 가능성은 많이 희소할 수는 있겠지만 항상 최악의 상황을 고려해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한 포인트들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 기, 기대감이 실망감일까, 중간선거에 대한 불확실성일까, 트럼프의 이 워딩에 제도적인 변화를 움직이는 것일까, 이 부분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저항으로 계속 매물대로 작용했었던 부분들을 그래도 다행히 돌파를 해줬고 정배열로 전환되고 있지만 현재 주간장에서 밑꼬리가 발생되는 부분들이 조금은 그래 보입니다. 어, 그래도 떨어진다 하더라도 계속 추세 하단에서 지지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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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지금 네 번째 지지를 받아주는 것이 현재 중요하다. 교체선 하단 라인은 육백팔십칠 달러 정도 지지받는 것, 오늘 오일선과 함께 그리고 이 매물대 지켜주는 것이 육백팔십구 매물을 지켜주는 것이 중요하다 정도 생각이 듭니다. 큐큐큐 보시죠. 현재 큐큐큐가 좀 속 시원하지 못한 느낌입니다. 왜냐면 엔비디아가 함께 못 가는 이유 때문이죠. 어 그리고 한 번에 돌파하기 부담됐었던 게 여기 최근에 발생됐었던 매물을 돌파하지 못하고 조금 맞고 떨어지는 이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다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주간장에서 다시 여기 세기 이 영역이 안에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으십니다. 어떻게 본장에선 진행될지 모르겠지만 이 오일선을 지켜주고 그리고 상단을 돌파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떨어지더라도 아래에 여기 이동평균선 이십일선, 오십일선, 육백십칠 달러, 육백십육 달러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 세 개의 이동평균선 지켜주는 게 중요하다. 여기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육백십사 달러 추세선 하단까지 이 세기가 이탈되지 않는 것이 현재로서 매우 중요한 모습 되지 않을까 현재 바라보고 있어요. 특히나 엔비디아가 잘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큐큐큐 주봉 보시면은 다행히 장대 양봉 윗선을 지켜주고 현재 횡보해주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장대 음봉 약간 후군형 하락 장악이 나왔었던 중간선 육백십구 달러 지켜주는 것이 현재 큐큐큐에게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반도체는 인텔이 또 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종목들이 빠지면 특정 종목들이 또 살려서 가는 느낌이 있어서 반도체는 좀 추가적인 랠리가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반도체는 정말 예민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러한 금리 인하에 대한 이 실망감이라든지 어떤 정책적인 변화가 확확확 바뀌면 예민하게 발생할 수 있어서 이 부분 좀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추가 랠, 추가적인 랠리는 보일 수 있겠다. 지지를 받는다라고 하면 삼백십육 달러에서 한번 지지받고 오일선을 지켜줬다라는 점, 역사상 신고가도 달성해줬다라는 점이 매우 긍정적이고 정별로서도 안정적인 흐름 이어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주 돌파해야 되는 라인은 삼백이십팔, 종가 기준 삼백이십팔 돌파가 중요할 수 있겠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에프엔지에스. 네, 에프엔지에스를 제가 일부 절반 비중을 덜어냈습니다. 저는 여기 장대 음봉의 윗선에 거의 닿을 때 네, 절반 정도 유에스디와 퉁을 치면서 현금 마련을 했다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장대 음봉의 윗선과 그 위에 백이십일 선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저항과 지지가 많이 있었던 육십팔 점 칠공 달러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하기에는 좀 부담감이 좀 센 모습들이고, 특히나 맞습니다. 여기 일월 팔일날 목요일날 발생됐었던 캔들의 거래량이 최근 들어서 상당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조금의 저항으로 작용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에 장대 음봉의 윗선, 이 저항의 밑선과 아랫선 밑선은, 윗선과 밑선은 저항으로 작용하는 매물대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장대 음봉 영역을 벗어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그렇지 못하고 이 추세가 만들어지면서 내려가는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그러면 빠진다라고 하면 육십육 점 구팔 달러 최근에 저항이 있었고 매물대가 있는 라인들을 지켜주는 것이 중요한 모습들이다. 추가 더 빠지면 최대 매물대까지도 육십육 달러 라인까지도 하락할 수 있는 여력은 계속 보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상승을 하더라도 육십팔 점 칠공 달러 최대 매물대 여기 있기 때문에 돌파하기는 좀 부담감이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좀 절반 정도 비중을 덜어냈다. 에프엔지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입니다. 현재 엔비디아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맞습니다. 여기 갭을 채우지 않고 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백팔십일 달러와 백팔십이 달러 이 갭을 채우지 않고 올라가는 것이 현재 중요한 모습들이다. 왜냐면 현재 장대 양봉의 중간선도 이탈됐고 여기 밑선은 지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밑선을 오늘 깨지지 않고 지켜줘야 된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돈을 써서 올린 장대 양봉이 훼손되지 않는 것 중요하다. 그 전에 돈을 엄청 쓰고 갭까지 올리면서 이 영역들이 이탈되고 소멸되지 않는 것이 현재 엔비디아를 바라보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시지 않을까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어요. 네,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지켜줘야 되는 거. 이 영역을 빠르게 벗어나서 돈을 써서 장대 양봉으로 이런 식으로 함께 올라가 주는 것이, 갭을 채우지 않고 가는 것이 엔비디아에게 매우 중요한 흐름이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떤 식으로 전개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네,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모양으로 전개되는 것이 이제 엔비디아에게 가장 중요한 모습들이다. 이런 식으로 저점을 높이고 가장 중요했던 거는 맞습니다. 여기 각도예요. 이 각도가 넥라인을 한 번에 상당한 높은 각도로 올라와줬기 때문에 조금 빠지더라도 이렇게 지지를 받아주고 역헤드앤숄더 모양으로 가주는 것이 현재 엔비디아에게 매우 중요하다. 그러나 중요한 거, 이 갭을 채우지 않고 가는 것, 백팔십이 달러, 백팔십 달러 이 갭을 채우지 않고 가는 것이 현재 엔비디아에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테슬라입니다. 네, 테슬라 제가 여기 추세선 하단에서 약 한 팔백만 원, 거의 천만 원 가까이 매수를 했어요. 일월 팔일 날. 그래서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왔을 때 어디서 매도를 했냐면 사백사십사 달러 오십일선 근처에서 좀 매도를 했습니다. 그냥 매도한 게 아니라 기존에 물려 있었던 테슬라를 퉁치게 되면서 이렇게 현금 확보를 했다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개인적으로 테슬라가 상승을 하더라도 조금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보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매도를 들어갔습니다. 어, 다시 사더라도 좀 현금 비중 관리하면서 시장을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 판단이 들어서 매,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다행히 이 추세가 이탈되지 않고 이십오 년도 사월부터 그어졌었던 추세에 이탈되지 않고 올라가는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겠다. 그래도 상당한 하락 각도를 돌파해주고 올라온 부분들이 긍정적이지만 한 가지 아쉬운 거는 거래량이 일억 주만큼 동반되지 않고 이렇게 캔들이 형성됐기 때문에 조금은 신뢰성이 좀 떨어졌다. 이 부분도 체크를 하면서 좀 매도가 했었던 것 같아요. 확실하게 추세가 전환됐다, 갈란다라는 의지가 보여지려면 거래량이 일억 주 가까이 동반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억 주 정도의 거래량 동반된다, 장대양봉이 나온다, 이 흐름으로 전개되는 것이 현재 테슬라에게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지지받지, 꼭 지지를 받아야 되는 자리는 이 추세선 하단 사백이십구 달러, 사백삼십 달러 부근 지지받는 것이, 추세 이탈되지 않는 것이 현재 매우 중요하다. 돌파를 해야 되는 자리는 이 장대 음봉 중간선 사사팔 돌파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나 한 가지 부담이 되죠. 바로 이 매물대, 최대 매물대 약간의 매물 소화 과정 시간이 필요할 수 있겠 정도 생각이 듭니다. 메타입니다. 네, 메타가 그래도 육백삼십오 달러, 네, 맞습니다. 지지받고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육백삼십오 달러 매수한 이유는 최대 매물대 마지노선이 있기 때문에 거치식으로 매출을 전 이때 육백삼십오 달러에 매수가 들어갔고요. 그 물량은 아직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메타가 돌파를 하기 위해서라면 여기 오일선, 이십일선 돌파해주게 되면서 거래량 동반하면서 이백선 근처까지 갔다는 나야 중요한 메타의 흐름이 되지 않을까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도 다행스러운 거는 메타 주봉상 보시면은 네, 저점에서 그은 추세 하단 지지선에서 지지받고 세 번째 지지받고 돈을 써서 장대 양봉 올린 이 윗선을 계속 지켜주고 있다라는 모습입니다. 주간장에 살짝 이탈되고 있는데 네, 오늘 이번 주 이 육백오십 달러 위로 장대 양봉 윗선 지켜주는 것, 그리고 오일선 오주선과 육십 주선 위로 올라가 주는 것이 현재 중요하다. 여기 육백오십 달러가 중요한 이유는 장대 양봉의 윗선과 장대 음봉의 밑선에 걸친 중요한 이러한 자리이기 때문에 꼭 지켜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매물대 관점도 보시면 최대 매물대, 주봉상 최대 매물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지켜주는 게 포인트다라고 재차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애플입니다. 애플은 좀 추세가 이탈되고 음봉이 길게 나왔습니다. 주봉상 거래량도 동반이 되었고요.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이백칠십 라인 이탈되면 좀 손절을 해두는 것도 방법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조금 하락이 전개되는 것 같고요. 또한 일봉상도 보시면 역배열로 전환되는 느낌이에요. 오일선, 이십일선, 오십일선 이렇게 전개되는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고 지지라인들 이탈되면서 살짝 부담감이 좀 생기고 있습니다. 근래 발생됐었던 저항과 지지는 이백오십오 달러, 이백오십칠 달러인데 과연 이백오십오 달러 지켜줄지, 과연 이렇게 이탈된다고 하면은 중간대 매물이 많이 없어서 추가적인 하락 랠리도 이을 수 있겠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빠지는 이유가 애플 팀쿡이 좀, 좀 사임 의사를 계속 밝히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에이아이에 대한 좀 혁신적인 내용이 나와야 되는데 팀쿡 씨이오가 사임 이제 그만하겠다라는 내용이 어느 정도 나오는 게 좀 리스크로 작용되는 게 아닌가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는 지지받고 반등을 하더라도 육백, 이백육십육 달러, 이백칠십일 달러 부근에서도 이렇게 다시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중장기 물량, 중기 물량 여기 그쵸, 이백 달러, 백구십 달러 대 담으신 분들께서는 어, 그래도 좀 엉덩이 무겁게 아직은 갈 필요성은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어, 시황 간단히 보이시죠? 어우, 정말 중요한 내용이 많아서 좀 시간이 길어졌어요. 네, 빅스 같은 경우는 계속 하락하고 있고 공포탐욕 중립 오십일입니다. 네, 엔비디아 내부자 거래 이십만 주 매도 발생이 됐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마음에 걸리고, 네, 테슬라, 네, 지금 일론 머스크 상원 의원 미팅했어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했고요. 자, 보시면 존 코닌 상원 의원이 일론 머스크 미팅 공학 견, 견학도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혁신에 대해 좀 더 알아보고 싶다라는 긍정적인 평가. 그리고 이 인물들 간의 대화를 잠깐 엿봤습니다. 상원 의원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이거 핸들도 없고 페달도 없다. 일론 맞다. 그 필요가 없습니다. 상원 의원들 그러면 이거 자율주행 이거 그냥 자율주행인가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 그렇다. 이걸 상용화하려면 여러분들의 지원이 필요하다. 여기서 지원이라는 건 제도적인 완화, 에프에스디에 대한 이 제도적인 규제를 풀어달라라는 내용인 것 같고, 상원의원들 정말 이게 안전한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론, 아직 많은 분들이 모르시겠지만 이미 사람보다 안전하다. 지금 당장 아무런 개입 없이 미국 한쪽 끝에서 다른 쪽까지 데려다 줄 수 있다. 상원 의원들, 그럼 이런 차를 몇 대 생산할 계획인가? 일론, 연간 이백만 대고 자율주행에 모든 것을 걸겠다라고 확실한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상원 의원들, 세상에나 알겠습니다. 일단 한번 알아볼게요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에게 가장 중요하고 답답한 거는 자율주행에 대한 제도화가 개선되는 것. 이 제도화, 제도화입니다. 법이 안정적으로 진행이 돼야 책임 전가가 되지 않고 이 책임적인 부분들도 완화되는 것이 현재 테슬라가 이천이십육 년도에 가장 풀어야 될 숙제라고 생각이 들어요. 기술력이나 이런 건 준비가 됐는데 이 제품을 활용할 수 있는, 상용할 수 있는 법적인 문제가 이제 마무리로 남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있고요. 메타 맞습니다. 에이아이 전력 확보 위해서 원자력을 올인을 하고 있어요. 자, 보시면 지금 빅테크 기업의 탄소 배출 없는 전력에 대한 갈망이 원자력 산업의 다음 성장 동력을 시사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메타가 공식적으로 원자력 시대에 올인을 하게 되면서 오하이오 펜실베니아에 위치한 비스타의 원자력 발전소에 이 점 육 기가와트 전력을 구매할 것이고, 샘 알트먼이 지원하는 오클로와 제휴해서 일 점 이 기가와트 첨단 원자력 기술 캠퍼스를 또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에이아이 모델 점점점 더 복잡해짐에 따라서 모델 훈련이 필요한 전력이 공급량을 초과하고 있으며 빅테크 기업들은 원자력으로 눈을 돌리고 있다라는 이러한 내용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에이아이가 나오고 활성화되고 제미나이, 그록 이런 게 에이아이디의 첫 발걸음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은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 정도 느낌인 것 같은데, 더욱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 하는 이 녀석들의 역할들이 일반 산업군이 아니라 특정적인 산업군에 들어가서 자동차라든지 기계, 로봇이라든지 어떤 사물에 들어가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고, 이거를 운용하고 데이터를 정리하고 이렇게 분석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건 에너지, 전력이 될 것 같아요. 전 세계에 발생되는 오십억 인구, 거의 육십억, 칠십억 인구의 이 데이터, 사진, 영상, 텍스트를 정리하고 분석하고 판단하기 위해서라면 이걸 돌리려는 팬과 전력이 앞으로 가장 중요한 빅테크들, hyperscaler 기업들의 가장 포인트, 에이아이 산업군의 핵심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그래서 가장 이걸 얘기하고 분석하면 생각하면서 가장 생각났던 기업이 테슬라였습니다. 테슬라는 지금 실적 발표할 때마다, 인도량 발표할 때마다 에너지 저장 배치량이 지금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십오 년 사 분기에 엄청난 역대 최대 배치량을 보여주게 되었죠. 그래서 이미 테슬라는 준비를 하고 있었다 정도 <laughs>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 지금 value 가치 체인 보시면 디자인, manufacturing, 칩 이렇게 다양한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간의 구도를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 가장 포인트는 빅테크들, hyperscaler 기업들이 중복이 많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폭락장, 하락장 오면은 다른 종목들보다도 빅테크 지수 위주, 반도체 위주로 담아가는 이유가 어느 정도 좀 타당한 이유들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통계적인 관점, 네, 자산 운용사들이 빅스를 매도 포지션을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칠월 이후 최대 이렇게 팔월 이렇게 진행이 됐고, 이렇게 되면서 이십사 년 팔월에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서 빅스는 급등했다라는 통계적인 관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역사적으로 이런 구간은 대부분 큰 변동성 이벤트가 발생이 되었고 주가는 좀 조정이 있었다라는 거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요 종목 공매도 보시면 테슬라가 살짝 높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엔비디아가 내부자 이십만 주 발생이 되었습니다. 사학개미분들 순매수 일 등 soxl, 이 등 테슬라, 삼 등 엔비디아, 매도 결제 일 등 soxl, 이 등 테슬라, 삼 등 구글, 키움전사분들 순매수 일 등 구글, 마이크론, 샌디스크, 매도 결제, soxl, 테슬라, 테슬라입니다. 네, 다음 흐름 동일하고요. 엔비디아가 상승하려면 중국 에이치 이백 수출에 대한 좀 완화적인 모습이 확실히 나와야 된다 생각이 들어요. 이번 주 정말 증시일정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연설도 많고 하겠지만 씨피아이, 피피아이 물가 비 지표 따라서 금리 인하 변동성으로 이러한 실망감이 작용될 것인지 금리 인하 기대감이 올라갈 것인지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데이터에 따라서 연준 위원들의 평가, 해석이 시장에 영향력이 있을 수 있다 생각이 들고 있어요. 어, 네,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이 많아서 좀 시간이 길어졌다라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좀 중장기적으로 좀 큰 흐름으로 계속 보고 있습니다. 어, 이십육 년도 상반기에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이십육 년도 시작한 지 십이 일 정도 됐고 한 오 거래일 정도 진행이 됐는데, 어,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비중을 실어서 더 큰 수익을 먹겠다 이 관점보다도 좀 관망하면서 한 템포 쉬어가면서 현금 비축하면서 공부하시면서 준비하는 구간이 되지 않을까 현재는 바라보고 있고, 정말로 빠지고 폭락이 온다라고 하면은 앞전에 보셨던 것처럼 전고점에서 십 퍼센트 빠진 그 전에 고점을 지지받아줄 것인지 아니면 더 큰 극도 공포로 V자로 하락을 해서 완전 이렇게 V자로 하락을 해서 십팔 퍼센트까지 이러한 공포감을 줄 것인지 이 부분 체크하면서 시장 여유롭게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